오늘은 하루에 10분으로 유연성을 높이고 부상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중년 이상이시라면 하루 10분 스트레칭을 하시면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요가와 필라테스보다 더 간단하면서도 그 못지않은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스트레칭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종종 간과되기 쉽지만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년 이상 분들에게는 스트레칭이 유연성 향상, 근육 회복 촉진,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칭의 필요성과 이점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칭의 주요 이점 중 하나는 유연성 향상입니다. 유연성은 관절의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며 일상적인 움직임을 더욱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듭니다. 이는 특히 중년 이상 분들에게 중요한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근육과 관절의 경직이 나타나기 쉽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칭은 또한 근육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운동 전후뿐 아니라 평소에도 스트레칭을 해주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부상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요가와 필라테스는 주로 바른 자세와 호흡에 중점을 두어 신체의 균형을 맞추고 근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이와 달리 스트레칭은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으로 근육의 피로를 해소하고 유연성을 증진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이유로 스트레칭은 요가와 필라테스를 보완하는 중요한 운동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칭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조절하는 데 유익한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몸의 긴장을 완화함으로써 코르티솔 농도가 낮아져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는 마음의 평온을 가져오는 데 기여합니다. 더불어 스트레칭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체가 이완되면 잠에 드는 것이 수월해지고 깊은 수면을 경험함으로써 다음 날을 더욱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트레칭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는 여러 가지 가치를 제공합니다. 매일 10분 정도 꾸준히 실행함으로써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근육 회복을 촉진시킬 수 있으며 스트레스 감소와 수면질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에 잠깐이라도 스트레칭을 시도해보세요. 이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